뭐 그렇게 건방진 자세로 있을 거예요?
응?
건방진 자세로?
어, 건방지게 생겼어.
아, 거, 어, 건방져. 오빠 보고 배운다.
나 따라하는 거야?
<laughs> 네. 원래 동생들은 오빠 보고 배우잖아요. 어머? 뭐예요? 오빠 이건 다.
코브라, 코브라.
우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했어요? 알았다. 이거다.
응.
이건 뭐예요?
이거, 괴물.
괴물?
어.
이게 괴물이라고요?
응. 봐봐.
우와, 우와. 우와. 완전 약간 그거 같다. 몬스터.
응.
우와. 아, 근데 좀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코, 코브라.
오빠가 발명한 거예요?
아니, 배웠어.
어, 진짜네? 어떻게 해요?
먼저 이렇게 따라해봐. 왼손 새끼손가락 위에 여기 두 개 올려.
응.
요거를 잡아.
뭘 잡아요?
요거, 요거.
얘를? 이렇게?
어, 이렇게 잡고, 이거 풀, 풀리지 않게.
응. 풀리면, 풀렸죠, 좀.
어, 이렇게. 이 상태로 이렇게 붙이고, 이제 요거를 두 개 붙이고.
응. <laughs> 우와. 저 맞아요?
살짝 엉성하긴 한데,
<laughs> 재밌다.
혓바닥 필요하면은 이제 새끼손가락 뒤에서 이제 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
응. 어떻게 해요?
혓바닥, 혓바닥.
아, 우와. 오빠 이제.
저희 뽑기. 오케이.
오빠 한번 해요. 어디 갔어요? 오케이. 이제 뽑읍시다.
잠깐만.
엥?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해서 누가 먼저 뽑을지.
네. 진 사람 먼저 뽑기.
알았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빠 뽑아요. 저 뽑을게요.
어, 뭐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먼저?
아, 그냥 다 가진 다음에 확인하자요.
아, 가진 다음에?
네.
알았어.
가위바위보. 오빠 뽑아요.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예.
하나씩 까보자.
오케이.
여기, 여기다가.
자, 같이.
응.
체크되면 가는 거예요.
아!
<laughs> 바로 걸렸어. 바이. 어떻게 운이 이렇게 없지? 현실 부정.
한 대 판?
아니요? 어디서 말을 바꿔.
아, 이거 진짜 지면 안 되는데. 아. 나왔습니다.
<laughs> 그 눈빛 하지 마.
아니 너무 웃- 웃으니까 웃기네. 아니, 신청곡, 신청곡, 신청곡.
뭐라고요? 신청곡? 뭐가 있죠? 사랑은 늘 도망가. 뭔 노래예요?
사랑은 늘 도망가. 이거 이거 아니야?
다시 해봐요. 어느 부분이지? 아, 잘한다. 휘파람도 <laughs> 강성으로 하는 거예요?
당연하지. 아니, 더 크게 부를 수 있는데 손님들 들릴까 봐.
어, 진짜요?
응.
해봐요.
시끄러워 너무.
아, 해봐요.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걸로 부를 수 있다고요?
그치?
불러봐. 그 I ain't worried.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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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운데 그러면?
골프 치는 안 들릴 것 같은데?
아, 웃겨가지고 못 부르겠다.
이 소리가 이렇게.
웃겨가지고 못 부르겠어. 너가 자꾸 웃겨서. 랩도 할 수 있어. 휘파람으로.
아, 진짜요?
어. 외톨이 알아? 아웃사이더 외톨이?
아, 알아요.
상처를 치른 사람 그거.
알아요. 그거 할 수 있다고요?
그치?
해봐요.
아, 잠깐만. 야, 웃으면 안 돼.
아예 안 하실게요. 오빠를 안 쳐다볼게요.
알았어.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고장났. 고장났어요, 이 바닥이.
여기 딱 빨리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
다시 해봐요. 오! 우와! 우와! 아, 여기서 이렇게 이걸로 하는 거.
약간 이게 진동을 줘야 돼, 약간 이게.
우와.
아, 냄새. 냄새.
냄새라뇨. 냄새 안 나요. 맡아볼래요?
아니?
진짜 안 나요. 내가 먼저 맡아볼게요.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오빠 이거 썸네일로 써줘요. 어때요? 약간 구독자 수 많이 늘 것 같죠?
썸네일업으로?
어때요?
응, 응.
스크린 골프장 예쁜 알바생과 <laughs> 일 일 일 일 같이 근무?
스크린 골프장의 그녀.
스크린 골프장의 그녀는 뭐예요?
그냥 어그로 제목.
아, 그러죠.
응.
어, 근데 더 어그로 끌면 안 돼요?
어떻게?
그녀의 정체. 스크린 골프장 예쁜 사람들만 한다는 그녀를, 그녀의 정체.
그럼 정체가
아니, 비웃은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비웃은 거 아닌데.
그럼 뭐예요? 아니, 왜 웃어? 웃을 타이밍 아닌데?
아, 나 휘파람 하다가 웃겨가지고
<laughs> 아, 지금 휘파람 나온다.
싱크로 맞췄어.
다시 해줘요. 옆에서 더 웃겨. 이 영상만 보면, 골프장 알바생 이런 영상만 보면 진짜 개꿀이라 하겠다.
응. 응.
그쵸? 그쵸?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번. 어, 지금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요?
어. 오, 이제 시끄럽게 해도 되겠다.
대박이네. 어, 맞네? <laughs> 급발진.
시끄럽게 해도 되겠지.
이 순간을 기다렸.
자유야, 자유.
야호. 아니, 하고 싶었어.
<laughs> 크게 모르지만 손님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 좀 시끄럽잖아.
아, 미치겠다.